대단원으로 삼 단원 이제 경우의 수인데, 경우의 수는 단원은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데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 근데 그 세 가지 내용이 어쨌든 다 그냥 경우를 셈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경우를 셈한다. 경우를 셈한다는 거는 그냥 세는 거야. 그래서 말 그대로 영어로는 카운트라고 얘기해. 하나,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는 거지. 그러니까 어, 가장 대표적인 예로 여기 있는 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이런 게 이제 경우의 수를 세는 거야. 그치? 여기서 안경을 쓴 학생의 수는 그럼 몇 명인가? 그럼 여기서 안경을 쓰지 않은 학생의 수는 몇, 몇 명인가? 응? 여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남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양곡고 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아, 양곡중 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양곡 신양 중 학생의 수는 몇 명인가? 뭐 이런 식으로 세는 것. 그런 것들을 이제 경우의 수를 셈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음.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홀수의 눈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다 머릿속으로 세지죠? 세지죠? 그러면은 내가 동전이 주머, 주머니 속에 몇 개 있거든? 꺼냈을 때 만들 수 있는 어, 금액의 수는 얼마인가? 음. 뭐 그런 것들인 거지. 주사위를 근데 하나만 던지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던질 거야. 하나는 빨간 주사위고 하나는 파란 주사위야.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을까에 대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일일이 세보는 것. 그런 것들을 일일이 세보는 것. 그걸 경우의 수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 경우의 수를 셀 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수학이라는 걸 한다는 거는 뭔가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경우의 수를 셀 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셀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인 거야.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셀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인 거라고. 그래서 가장 기본 원칙은 뭐냐면은 그냥 일일이 센다가 기본 원칙인데 일일이 세더라도 조금 규칙적으로, 음, 규칙적으로 보기 좋게 음, 세보자. 이런 거, 이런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이런 거야. 양곡중 학생 중에서 안경을 쓴 학생의 인원수를 조사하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조사하는 게 가장 그 오차 없이 조사할 수 있을까? 양곡중 학생 중에 안경을 쓴 학생의 수를 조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양곡중 학생들 다 운동장으로 집합시켜. 그리고 안경 쓴 애들만 남으라 그래. 나머지 들어가래. 그 다음에 세면 돼. 맞지? 조금 원시적이지만 그렇게 하면 다 셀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조금 더 효율적으로 세고 싶으면 어떻게 세면 돼? 방송하면 되지. 어떻게 방송할래? 반장 집합시키면 되잖아. 아, 아, 반장들 다 모여. 그래서 다 모아놔. 그 다음에 가서 뭐하라 해? 안경 쓴 애들 각 반에 몇 명씩 조, 몇 명인지 조사해와. 그지? 그럼 우르르 가서 조사해 올 거 아니야. 그럼 조사해가지고 왔어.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지? 마지막에 어떻게 해줘야 돼? 일 반은 세 명. 세 명 너무 적어. 일 반에 열다섯 명, 이 반에, 그러니까 일 학년 일 반 열다섯 명, 이 반에, 어, 일 학년 이 반에 어, 열 명, 일 학년 삼 반에 어, 열두 명, 막 이런 식으로 쭉쭉 조사해 왔어. 그럼 그 숫자들을 마지막에 어떻게 해줘야 돼?
다 더해.
다 더해야겠지. 그래서 합의, 합의 법칙이야.
그래서 합의 법칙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뭔가 셀 건데 그냥 무턱대고 세지 않고 약간의 분류를 하는 거야. 분류를 해서 여기서 따로 세고 여기서 따로 세고 여기서 따로 세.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거를 다 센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해라? 더 해라. 이렇게 경우의 수의 합의 법칙이야. 쉬운 얘기예요? 어려운 얘기예요? 간단한 얘기죠? 한번 읽어볼까? <clears throat> 나는 이런 말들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은데 그런 합의 법칙이 적용되는 문장이 있다는 거야. 반드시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런 문장이 어, 자주 나오는 게 세 번째 줄에 또는이라는 말이야. 또는에는 동그라미 쳐도 돼요. 또는의 동그라미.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또는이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 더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 또는은 이제 선생님이 얘기해 줬잖아. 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도 합칠 때는 접속사 뭘 이용하라 했어? 합칠 때 또는을 이용하라고 했죠. 그래서 또는이라는 말은 합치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거기 나와 있는 용어들은 조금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에서 나, 나타나는 결과를 사건이라고 이야기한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를 그 사건의 경우의 수라고 한다. 그러니까 사건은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어, 삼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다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삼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이런 거 사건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삼의 약수의 눈이 나오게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주사위를 던졌을 때? 가지수 몇 가지가 있지? 뭐 아니면 뭐? 일 아니면 삼이니까 답은 몇 가지? 두 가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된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음 세 번째 노트. 합의 법칙은 어느 두 사건도 동시에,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세 가지 이상의 사건에 대하여서 성립한다. 그러니까 뭐 사건 세 개가 있어도, 그러니까 분류를 세 개로 해도 더하면 된다는 뜻이 알겠지? 분류를 세 개로 해도 더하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일 번 한번, 일 번, 일 번부터 사 번 한번 풀어보세요. 그냥 세는 겁니다. 그냥 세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일 번부터 풀겠습니다. 어, 색연필 두 종류, 볼펜 다섯 종류 중에서 하나를 택하는 방법의 수. 어, 색연필 두 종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는 두 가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볼펜 다섯, 볼펜 다섯 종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는 다섯 가지가 될 거란 말이야. 맞니? 근데 어쨌든 한 가지만 선택하는 거니까 두 가지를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지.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은 답은 몇 가지다? 일곱 가지다. 뭐 그냥 읽어도 답은 칠이다 라고 나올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읽어도, 읽기만 해도.
다음 이 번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순서상 x, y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야. 요거는 요렇게 분류하라는 거야. 반을 나누라는 거야. 어떻게 반을 나누라는 거냐면은 x 더하기 y가 사일 때는 어떻게 될까? x 더하기 y가 삼일 때는 어떻게 될까? x 더하기 y가 이일 때는 어떻게 될까? x 더하기 y가 일일 때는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생각해 보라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x 더하기 y가 사일 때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일 콤마 삼, 이 콤마 이, 그리고 삼 콤마 일. 여기서 일 콤마 삼이랑 삼 콤마 일은 다르죠. 얘는 x가 일인 거고 얘는 x가 삼인 거니까. 이렇게 해서 몇 가지가 되죠? 세 가지가 됩니다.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x 더하기 y는 삼, 얘는 일 콤마 이, 그리고 이 콤마 일. 더 있어요? 더 없네요. 그러니까 얘는 몇 가지? 두 가지가 되네요. 얘는 뭐죠? 얘는 일 콤마 일 하나밖에 없죠? 얘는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왜냐하면 x랑 y는 자연수니까. 맞죠? 더 이상 불가능하네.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된다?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해서 총 여섯 가지다. 이렇게 세면 된다는 거야. 안 어렵죠? 어, 쉽네. 어. 삼 번 풀겠습니다. 음이 아닌 정수는 양의 정수다. 맞죠? 그럼 안 돼. 음이 아닌 정수는 양의 정수가 아니라 뭐죠? 영 또는 양의 정수입니다. 그래서 음이 아닌 정수는 영 또는 양의 정수예요. 그래서 영도 포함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고, 여전히 뭔가 분류를 이렇게 하라는 거죠. x 더하기 y는 삼일 때, x 더하기 y는 이일 때, x 더하기 y는 일일 때, x 더하기 y는 영일 때까지 해보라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케이스에서 나오는 거는 어떻게 되죠? 영 콤마 삼, 그리고 일 콤마 이, 그리고 이 콤마 일, 그리고 삼 콤마 영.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여기서 나오는 케이스는 어, 영 콤마 이, 그리고 일 콤마 일, 그리고 어, 이 콤마 영 해서 몇 가지? 세 가지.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일 콤마 영이랑 그리고 영 콤마 일에서 몇 가지? 두 가지. 여기서는 영 콤마 영 해가지고 몇 가지? 한 가지. 답은 다 어떻게 해서 내줘야 돼? 다 더해서 내주라는 거죠. 답은 열 가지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사 번 다들 잘 풀었니? 음, 사 번은 다들 잘 풀었어요. 음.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죠. 한 개의 가격이 이천 원, 삼천 원인 과자가 두 종류가 있대. 그래서 이천 원짜리 과자 한 개, 이천 원짜리 과자 두 개, 삼천 원짜리 과자 한 개, 삼천 원짜리 과자 두 개. 각각을 적어도 하나씩 사야 된대. 맞지? 어, 그때 어떻게 됐으면 좀 좋겠냐면 만 원 이하의 금액이 됐으면 좋겠대. 그러면은 얘는 나는 식을 세워서 풀 거거든. 어떻게 풀 거냐면요. 요거 이천 원짜리를 산 개수를 엑스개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천 원짜리 산 개수를, 개수를 와이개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이천 원짜리를 사가지고 낸 비용은 어떻게 될 거냐면요. 이천 엑스가 될 거예요. 한 개 샀으면은 이천 원, 두 개 샀으면은 여기다 이 집어넣어서 사천 원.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얘를 이용해서 산 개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삼천 와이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숫자가 적으니까 너희들이 그냥 하기 쉬웠을 텐데 숫자가 커지면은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어야 될 거야. 맞습니까? 둘이 더한 결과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야? 둘이 더한 결과가.
만 원이요.
만 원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어떤 조건이 있냐면요. 둘 중에 둘 다 적어도 하나씩은 사야 된대. X랑 Y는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야? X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영이 아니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이보다 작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Y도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 상황이에요. 이렇게 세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 이 문제는 너희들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니까 잘 필기해 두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양변에 영을 세 개 지우고 처리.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몇이 되죠? 십이 되죠? 십보다 작거나 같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죠? 어, 추천은 뭐냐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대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상태에서 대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y 기준으로 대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Y 기준으로 대입하는 걸 추천드려요. y가 일일 때, y가 일일 때, x가 일이면 오케이야? 안 돼? 되죠? y가 일일 때, x가 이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리고 y가 이일 때, x가 일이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리고 뭐야? y가 이일 때, x가 이인 거 돼? 안 돼? 다 되죠? 어, 그거 이상은 어차피 안 되네. 그지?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몇 가지? 네 가지가 되겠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암기는 안 돼요, 사진.
아, 이게 지금 저거밖에 없어요. 두 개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빨간색 이게 중요한 거야.
아, 두 개씩.